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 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안을 빕니다. 오늘은 짧게 할게요. 독서가 너무 길었죠. 예, 이렇게 요즘은 인쇄술이 발달이 돼가지고 이 책들을 다 인쇄기를 이용해서 이제 하죠, 그죠? 옛날에는 그게 없으니까 다 일일이 손으로 이렇게 베꼈습니다. 이걸 사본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제대로 된 사본도 있고 조금 엉뚱한 <laughs> 사본도 있긴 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땅에다가 뭔가를 적었다 그랬잖아요, 그죠? 뭐를 적었길래 사람들이 그걸 보고 우수수 빠져나갔나? 이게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것을 이렇게 적어놓은 사본이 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땅에다 뭐를 적었냐? 그 주위를 둘러서 있던 사람들이 지은 그런 제목을 이렇게 적으셨대요. 예를 들어서 뭐 가브리엘 이렇게 해가지고 도둑질 3번, 베드로 폭행 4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갔다, 이런 이제 사본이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땅에다가 예수님께서 막 분도 뭐를 할까요? 거짓말 10번 이렇게 적어보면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집에 돌아가겠죠, 그죠? 예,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우리 속담에 똥 묻은 개가 개를 나무란다, 이런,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아마도 우리가 그 장면을 보면 그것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아마 슬그머니 이렇게 꼬리를 감췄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가는 사람마다 아마 집으로 가면서 참회 기도를 바치면서 그렇지, 내가 더 큰 잘못을 지었지 하면서 이제 가슴을 치면서 집으로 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이 장면을 사진으로 한번 찍어본다면 굉장히 놀라운 장면일 것 같아요. 이 예수님께서 땅바닥에다 글을 쓰시고 여인이 어떻게 보면 극적으로 자기 목숨을 건지는 이 장면을 아마 사진기를 가지고 탁 찍으면 이 사진이 무슨 사진입니까? 이 사진이야말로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인생 사진입니다. 그죠? 자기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찍은 사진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닥에 써놓은 그 글씨는 아마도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평생 자기에게 기억될 그런 귀한 인생 금언이 아마 적혔을 겁니다. 이 여인이 봤을 때 예수님께서 적으신 이 인생 금언은 과연 뭘까요? 오늘 복음에 아마 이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이 말마디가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인생의 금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과 이 금언을 볼 때마다 이 여인은 아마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 장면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오늘 하루 나에게 있어서 인생 사진을 찍는다면 어떤 것이 한 컷이 될까? 그리고 그 장면을 요약하는 이 인생 금언을 한번 만들어 본다면 어떻게 될까? 이것을 한번 오늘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숙제입니다, 숙제. 그런데 꼭 하셔도 되는 건 아닌데 하나의 제안과 같은 그런 숙제라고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있어서 바로 이런 체험을 주는 인생 사진은 무엇일까?
또 그리고 이것을 요약하는 인생의 금언은 과연 무엇일까? 이것을 짧게 해가지고 아마도 이렇게 가족들이라면 가족들과 한번 나눠보는 시간, 이걸 가져보는 것도 오늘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인생 사진을 한번 찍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 인생의 꽃을 찾아서, 분꽃을 찾아서, 제가 분도니까 분꽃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인생 금언은 말이니까 분말을 찾아서 오늘 하루 이렇게 다녀와서 오늘 하루를 한번 정리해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오늘 하루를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해보시고 좋으면 내일 또 하세요. 그러면 아마도 취미 중에서 제일 좋은 취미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